안녕하세요, 시심입니다. 제가 한 2년 전에 집을 계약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살고 있는 집을 2년 전에 계약을 했는데 오버워치로 번 돈으로 사실 계약을 한 거죠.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이제 또 지방에 있는 작은 집이지만 내 집 마련을 하게 됐는데 한 번쯤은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려야 되지 않나. 제가 일하는 공간, 제가 게임하는 공간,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오늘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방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20년에 이 집을 계약하고 집주인이 됐습니다. 25년 된 낡은 아파트인데 혼자 살고 있어서 사실 집이라 해도 거의 사무실입니다. 옛날 아파트라서 복도식의 구조도 구형인데 뭐 나름 살만합니다. 무엇보다 집값이 두 <coughs> 배, <coughs> 네. 집은 방 2개에 화장실 1개, 거실, 주방의 전형적인 구축 아파트입니다. 이상하게 큰 방이 넓고 거실이 좁습니다. 이건 조명입니다. 시청자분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무슨 사진관 같은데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것도 10만원이 넘는 제품들인데 헤드셋은 잘 안 쓰다 보니 이렇게 처박혀 있습니다. 저기 귀에 닿는 부분이 좀 지지인데 혹시 갖고 싶으신 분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준다고는 안 했습니다. 나이가 30살이 되니 이제 건강을 챙기기 시작합니다. 시청자들이 보내준 각종 영양제인데 자꾸 까먹어서 이렇게 컴퓨터 앞에 두고 먹습니다. 운동해야 하는데 이 말만 벌써 3개월째입니다. 이건 크로마키입니다. 그리고 블리자드에서 보내준 각종 굿즈들입니다. 이거 말고도 뭐 이것저것 많은데 최근에는 디아블로 굿즈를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오버워치2가 나오면 또 오버워치 굿즈를 보내주시겠죠? 아마도? 시청자분께서 주신 꽃도 있습니다. 원래 생화였습니다. 드라이 플라워 아닙니다. 식사권 뽑으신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만나서 주신 꽃들인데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춘배를 몹시 좋아합니다. 춘배 인형을 선물 받기도 하고 따로 구매하기도 합니다. 고양이를 너무 키우고 싶은데 제 몸뚱아리 하나도 감당 못해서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춘배아분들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건 제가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하나는 그림 카페에 가서 그린 거고 엘사는 군생활하면서 그린 겁니다. 절대 오버워치에서 만난 그 엘사를 생각하면서 그린 거 아닙니다. 이 크리에이터 타운 이런 건 유튜브에서 보내준 건데 실버 버튼이 없어서 뭐 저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건 중국 여행 갔을 때 사온 피규어들입니다. 짝퉁이 아니라 정품입니다. 참고로 겨울왕국 찐팬입니다. 밑에는 블리자드에서 보내준 오버워치 레고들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뭐 키보드, 마우스 등등. 모니터는 두 개의 원컴입니다. 이건 거짓말 탐지기랑 시청자들 룰렛 뽑으면 그림 그려드리는 노트입니다. 제멋대로 타로점도 봐줍니다. 재밌는 건 다 라이브에서 하니까 트위치 라이브도 많이 봐주세요. 뭐 딱히 별거 없죠. 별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4K 빔프로젝터 벤큐 X3000i. 3000 ANSI 루멘 밝기로 타사 3000 LED 루멘 대비 훨씬 더 밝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는 개싸 오지고 지리는 그 빔프로젝터. 최대 DCI P3 100% 색상 색상 구현력으로 색 표현이 우수하며 100인치 이상의 화면으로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높아서 내가 모이라가 돼버리는 바로 그 빔 프로젝터.
도대체 왜 그래?
2만 시간의 긴 수명을 지원하며 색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 독자적인 자동 calibration 기능을 제공해 색감이 오랫동안 변하지 않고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올 만큼 졸라 오래오래 쓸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이 친구만 보면 좀 흥분이 되네요. 사실 우리 모두 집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커다란 빔 프로젝터에서 뭐 게임도 하고 영화도 보고 손흥민도 보고
절대 world class 아닙니다.
그런 로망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을 받았습니다. 벤큐에서 만든 4LED 빔 프로젝터 X3000i입니다.
네, X3000i입니다.
먼저 오버워치를 플레이해봤습니다. 핸드폰 화면으로 녹화해서 화면의 선명도가 떨어져 보일 수 있지만 와, 이건 진짜 실제로 봐야 합니다. 솔직히 경쟁전도 할 수 있을 정도인데 게임을 하면서도 야, 이건 지구의 기술이 아니다. 외계인을 잡아다가 만드는 건가 싶었습니다. 내장 스피커로 사플이 가능합니다. 보셨나요? 옆에 캐서디 도는 거 사운드 체크하는 모습. 기존의 빔 프로젝터는 스피커를 따로 사야 했는데 이건 자체 스피커로도 충분합니다. 한 판만 했는데 미친 궁각이 나왔습니다. 잠시 보고 가시죠.
뭐지?
게임은 가볍게 완막하면서 승리했습니다. X3000i는 FHD 해상도에 최대 240Hz 주사율을 보여주며 4.16ms의 낮은 input lag으로 완벽한 게임 환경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저만큼의 주사율을 뽑을 만한 디스플레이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60Hz의 주사율이 최상의 환경이죠. 저도 60프레임으로 게임을 했는데 진짜 이거 핸드폰으로 녹화해서 프레임이 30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실제로는 개지리는데 보여줄 수 없으니까 정말 안타깝네요. 환경 설정에서는 게이밍 전문가 벤큐답게 게임 전용 모드가 지원됩니다. FPS, RPG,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제공하며 처음 게임 연결 시에는 설정 모드가 자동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수직 수평 2D keystone 지원으로 사다리꼴 이미지를 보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게임이죠. 우마무스메를 해봤습니다. 전 제가 씹덕이 아닌 줄 알았는데 말딸 게임 해보니 정체성을 찾은 것 같습니다.
저 새끼 죽여!
우마무스메에서 클랜을 만들었습니다. 클랜명은 오버워치. 혹시 하시는 분 계시면 가입 신청 주세요. X3000i로 딸들의 공연을 보니 정말 콘서트장에 온 느낌인 것 같았는데 생각해보니 사운드 설정이 게임 모드였습니다. 음악 모드로 바꿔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X3000i를 사용해보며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사운드입니다. 자체 내장 스피커인데 벤큐의 treVolo 기술력이 적용돼서 고성능 음향을 다양한 모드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혹시나 외장 스피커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하는 eARC 오디오 리턴 지원으로 사운드바, 홈시어터 등과 쉽게 연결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평소에 절대 안 하는 공포게임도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습니다. X3000i와 함께 제공되는 요 HDMI 친구를 설명서대로 꽂으면 유튜브, 티빙, 왓챠 등 영상 앱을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트위치나 아프리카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 MLB, NBA 등의 스포츠 경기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빔프로젝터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편하게 앉아서 보는 영화, 드라마죠. 사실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빔프로젝터 구매를 희망합니다. 이미지 모드를 시네마 모드로 변경하고 사운드 모드도 영화로 바꾸고 관람하니 와, 진짜 이건 뭐 영화관이 따로 없습니다. 영화관 따로 안 가도 됩니다. 광고 영상으로 X3000i를 제공받아 사용해봤는데 개인적으로 그대로 사용하고 싶은 의향도 있습니다. 원래 제 로망이 집에 성능 좋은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는 거였는데 벤큐의 X3000i면 다 해결될 것 같네요. 실제로 구매를 고민 중이라 어쩌면 조만간 해당 제품을 활용한 다른 컨텐츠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방 소개를 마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